안녕하세요. 인천한노티비의 홍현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 변경과 관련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직 형태 변경의 결의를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로 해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노조법 제십육 조 제이 항에서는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 변경에 대하여 재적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을 뿐 조합원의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를 요하는 별도의 규정을 두고 있지 아니하므로 당해 노동조합의 규약이 정하는 바에 따라야 할 것임 이라는 행정해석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조직 형태 변경 결의에 반대한 조합원의 조합원 자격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근로조건의 결정권이 있는 독립된 사업장에 조직된 전국 단위 지역노조의 분회가 해산하면서 기존 지역별 노조를 탈퇴하고 기업별 노조를 설립하기로 집단적 결의를 하였다면 당해 분회는 행정관청에 노동조합 설립신고를 할 수 있으며 행정관청으로부터 기업별 노동조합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은 경우에는 총회 결의에 반대한 조합원도 기존 전국 단위 지역노조의 조합원 자격은 상실되고 별도의 탈퇴 의사를 표명하지 않는 한 새로이 설립된 기업별 노동조합의 조합원 자격이 있는 것임이라는 행정해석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조 해산 신고가 조직 형태 변경의 효력 발생 요건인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노동조합 조직 형태는 조합원들이 법령의 범위 내에서 자유로이 선택할 사안이므로 재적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조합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기업별 노조에서 산업별 노조 지부, 분회 등으로 조직 형태를 변경할 수 있는 것임. 이 경우 기존 기업별 노동조합은 소멸되는 것이므로 행정관청에 해산신고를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나 동해산신고가 조직 형태 변경의 효력 발생 요건으로 볼 수는 없음 이라는 행정해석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